두 번째 사례는 다리가 아프시다고 하소연하신 할머니 사례예요. 이 할머님은 연세가 칠십이 세 되셨는데요. 할머님, 다리가 어떻게 아프세요? 라고 여쭤봤더니 아니, 그냥 계속 아파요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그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 어? 다리가 아프면 병원에 가실 텐데, 다리가 아프면 정형외과나 한의원에 가실 텐데 왜 상담센터에 상담을 하셨을까? 이런 생각 드시죠? 맞습니다. 병원에도 다녀보셨고요. 한의원에도 다녀보셨고 다 해보셨는데 어떻게 이렇게 딱 할머니 마음에 딱 차게 해결이 안 되셨어요. 낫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저희한테 상담하실 때는 아픈 다리를 고쳐주세요 라고 상담하신 게 아니라 답답해요 이렇게 상담하신 경우였습니다. 이 어르신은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요. 선생님, 저는요 상체가 뚱뚱하고요. 하체가 굉장히 빈약한 체형이에요. 태어날 때부터 그랬고요. 저희 식구들이 모두 그랬어요. 아버지도 그랬고 언니들도 그랬고 다 상체가 이렇게 크고 하체가 되게 약한 그런 체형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어, 어릴 때부터 이래 나누니까 주변의 친구들은 간혹 이렇게도 얘기한대요. 야, 너는 다리가 날씬해서 참 부럽다 이렇게도 얘기를 했대요. 그러니까 상체가 뚱뚱한 거에 초점을 둔 게 아니라 친구들은 다리가 참 날씬하다, 하체가 참 예쁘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근데 원래 그래요. 내가 갖지 않은 거에 대해서는 좋아 보여요. 내가 갖고 있는 거에 대해서는 또 안 좋아 보이거든요. 이 할머니는 친구들이 나를 부러워하는 게 하나도 좋게 들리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어, 옷을 입을 때도 생각을 해보면 할머니는 여기가 유난히 상체가 덩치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더 부해 보일 수 있는 옷은 못 입었대요. 근데 뭐 여름이나 이럴 땐 괜찮은데 겨울이 되거나 하면 좀 따뜻한 걸 입어야 되니까 스웨터라든가 또 할머니들이 가볍게 그냥 편하게 걸치고 나가실 수 있는 이만한 어, 파카나 패딩 이런 걸 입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입으면 하체가 너무 가냘프니까 이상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할머니는 평소에도 세타나 니트류는 절대 입지 않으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할머니 나름대로 이게 또 고민이셨던 거죠. 자, 그래서 할머니는 근데 나이 들어가면서는 선생님 이쁜 게 문제가 아니고요. 이 다리가 약해지는 것 때문에 참 고민이 많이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할머니는 어, 집안 내력도 있었고 내가 다리가 원래 부실하다는 것도 어려서부터 아셨기 때문에 연세 드시면서 돈을 제일 많이 쓰는 곳이 어떤 곳이었냐면 뭐 다른 친구들은 예쁜 옷을 사 입어요, 예쁜 가방을 사요 이건데 이 할머니는 그게 아니고 관절에 좋다는 약을 어디서 정보를 들으시면 그 약을 그렇게 비싸더라도 사서 드셨다는 거예요. 지금도 관절약에는 돈을 아끼지 않고 열심히 사서 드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관절이 괜찮으면 좋은데 이게 너무 약골이라 계속 계속 고질병이에요. 제 아픈 곳이에요. 제일 아픈 곳이에요. 이렇게 말씀드리는, 말씀하셨는데 늘 조금씩은 아프셨대요. 조금씩은 아프셨는데 이 할머님이 언젠가 여름에 친구분들하고 계곡에 놀러를 가셨대요. 근데 계곡에 놀러를 갔다가 이렇게 이제 뭐 이렇게 그 물에다가 발을 담그고 노시다가 돌을 하나 이렇게 발로 디디셨는데 그 돌이 약간 이제 이끼 같은 게 있어서 미끄러우셨나 봐요. 그래서 미끄러워서 미끄러졌는데 이 무릎하고 어, 돌하고 딱 맞닥뜨렸다는 거죠. 그래서 할머니가 아, 인대 부분이 살짝 안 좋게 고장이 났대요. 그래서 할머니가 이제 그때 너무 아프니까 그때부터 병원을 열심히 다녔죠. 근데 이제 할머니가 또 좋은 점은 뭐냐면 조금이라도 아프면 바로 병원에 가시는 타입. 원래 우리 어르신들이요, 아파도 병원 잘 안 가세요. 조금 아플 때 병원요? 안 가요. 많이 아파도 많이 아픈 채로 한참 지나야 갈까 말까 고민하세요. 그래서 제가 어르신들한테 여쭤봐요, 가끔. 어르신, 아프신데 왜 병원 안 가세요? 맨날 아프다 아프다 하시는데 왜 병원을 안 가세요? 그러면 이유는 몇 가지가 있는데 제일 많은 이유가 두 가지더라고요. 하나는 돈 드니까 그렇죠. 이 얘기 많이 하시고요. 또 하나는 그게 더 큰 것 같아요. 병원 가면 큰 병이라고 할까 봐 겁이 나서 미리 못 가겠어요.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지금 저하고 상담하신 할머니 참 다행이에요. 요만큼만 아파도 바로 병원 뛰어가시는 그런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어, 무릎 다치셔가지고 무릎이랑 발목이랑 같이 다치셨대요. 그래서 병원을 열심히 다니셨대요. 물리치료도 하고 주사도 맞고 열심히 다니니까 조금 괜찮아지는 것 같긴 하더래요. 근데 조금은 괜찮아졌는데 그 이후에 차도가 없더라는 거죠. 그래서 할머니 생각에는 아유, 오늘도 병원 가려고 딱 옷을 입으면 가봐야 뭐 똑같이 뭐 의사 선생님이 뭐 해주는 것도 없고 그냥 오셨어요 한마디 하고 괜찮으세요 한마디 하고 나서는 바로 물리치료실 가서 뭐 찜질 뭐 핫팩 조금 하고 그냥 오는 건데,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이런 상황이 되면은요 똑같아요. 병원을 안 가려고 하시죠. 그래서 이 어르신도 병원을 안 가셨어요. 뭐 어차피 어, 나아지는 것도 아니고. 근데 제 생각에는 그게 나아지신 거예요. 통증이 있고 내가 아파서 괴롭다 그러면 병원을 찾으시는데 통증이 일단 없어지니까 나아지지 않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셔서 병원을 안 가시는 거죠. 그래서 이 할머니도 병원을 안 가셨대요. 그래서 안 가신 채로 이제 그렇게 지내셨는데 그냥 집에서 관절약만 드시고 그랬는데 어, 얼마 전에 무릎이 또 너무 심하게 아프더래요. 그래서 병원에 가서 촬영을 해봤더니 무릎에 이렇게 이렇게 만져봤더니 꿀렁꿀렁 하면서 물이 차 있더란 얘기예요. 그래서 도저히 계단 같은 데를 디디고 힘을 줄 수가 없는 상황이 됐더랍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병원에서 물 빼는 치료도 하고 물리치료도 하고 이렇게 또 다시 병원 치료가 시작이 되셨던 거죠. 근데 이번에도 역시 얼마간 병원 치료를 매일매일 가서 받으시다 보니까 그 이후에는 별다른 차도도 없고 해주는 치료라고 해도 똑같고, 그래서 할머니가 이제 많은 생각을 하신 거예요. 아유, 병원이 그냥 나를 그냥 뭐, 어, 대면 대면 대하는 것 같고 하니까 별로 어, 나아지는 것도 아, 아닌 것 같고, 그러니까 병원을 옮겨볼까 이런 생각도 드셨던가 봐요. 그래서 저희한테 상담하면서 선생님, 저는 이게 아주 고질병입니다. 어떻게 해야지 나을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상담을 하셨어요. 이 댁의 어르신들이 그 할머니만 부실한 게 아니라 하, 그 할머님의 아버지 또 언니들 다 부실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가족이 예전에 할머니 결혼하시기 전에 가족이 이렇게 함께 외출을 하거나 나들이를 하거나 외식을 하러 가면 사람들이 다 쳐다봤대요. 그러니까 그냥 하체가 가느다랗다 이 정도 수준이 아니라 약간 그 병이 있는 사람처럼 굉장히 하체가 부실한 그런 가족이었던 거죠. 그래서 길 가면 사람들이 이렇게 다 쳐다보는 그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할머니는 다리에 대해서 하체에 대해서 상당한 컴플렉스도 갖고 계셨고요. 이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그동안 무던히 노력도 해오셨고, 근데 이제 연세가 드시다 보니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고장나는 측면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다치셨다고 했을 때는 어, 계곡에 가서 넘어지셨다고 하셨고, 두 번째 물이 찼다고 할 때는 할머니 물이 왜 찼을까요? 그랬더니 아니, 다친 건 아닌데 내가 그 시기에 뭔가 조금 무리했어. 음, 무릎을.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무릎으로 무릎을 굽히고 앉는다든가 방바닥에 앉는다든가 이런 거는 어렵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질문을 하셔서 제가 할머니의 상태를 이렇게 보면서 아, 많은 상담들이에요. 이런 유의 상담이 참 많이 옵니다. 어떠냐면 패턴이 똑같아요. 아파서 병원에 갔어요. 그리고 치료를 받아요. 그리고 치료받는 시간이 한 일주일 지나면 그다음부터는 병원을 안 가세요. 그러니까 병원에서 나았으니까 오지 마세요 한 게 아닌데 할머니 스스로 안 가십니다. 그러다가 또 다른 병이 생기면 또 병원에 가세요. 이거 반복이에요. 근데 앞에 치료하던 게 낫지 않은 상태에서 할머니가 스스로 판단에 차도가 별로 없다라고 생각해서 중단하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돼요. 건강하신 상태에서 질병이 생긴 상태라고 하면 병원 치료를 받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할머니가 중단했기 때문에 요만큼은 회복이 안 된 채로 지내시다가 또 다른 질병이 생기면 이렇게 또 벌어지는 거죠. 그러면 이런 상태가 반복이 되다 보면요, 할머니 다리 상태는 점점점 안 좋아지는 쪽으로, 악화 내지는 약화되는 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할머니가 병원에 가셔서도 투덜투덜 하셨대요. 선생님, 왜 병원에 열심히 다녀도 낫는 것 같지가 않아요? 라고 얘기를 했대요. 그랬더니 병원에서 하는 말이, 할머니 병원을 안 빠지고 꼬박꼬박 나오셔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 운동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얘기를 했더랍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할머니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나는 다리를 위해서 운동을 하고 있는 거는 없었대요. 근데 할머니가 의사 선생님한테 그렇게 얘기했대요. 아니, 나도 운동하고 싶지. 근데 아프니까 안 돼. 어, 뭘 운동을 하려 손치면 여기 너무 아프니까 못하겠어. 이렇게 얘기를 하셨대요. 근데 그래도 병원에서는 계속 할머니 병원 치료만 갖고는 안 돼요. 운동을 꼭 하셔야 돼요. 이렇게 계속을 얘기를 했다고 해서 저도 같은 말씀은 드렸어요. 할머니, 아프신 건 아는데 아프다고 운동을 안 하시면은요, 이 다리는 점점 점점 약해지고요. 그 이후 시간에는 운동을 더 이상 할 수 없는 상태로까지 가요. 근데 아프셔도 조금씩 조금씩 강도가 낮은 운동부터 시작해서 운동을 해 나가시면 다리에 근육이 생겨요, 할머니. 근육이 생긴다는 거는 다리를 꽉 잡아주는 힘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조그만 충격이 왔다든가 조금만 무리하셔도 다리가 손상되지 않고 근육의 힘으로 버티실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운동은 꼭 하셔야 되는 거예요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할머니가 아니 근데 왜 그 설명을 이제 해주냐고. 어. 그래서 아니 다 해주셨을 텐데 <laughs> 할머니가 어, 정확하게 듣지 않으신 거 아닐까 이런 생각 드는데, 어쨌든 할머니가 한번 해보겠다고 말씀을 하셔서요. 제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할머니 처음에는 약한 거부터 하세요. 그냥 걷기 운동부터 하시면 좋은데 제일 좋은 거는 물속에서 걷는 거부터 하시고 그게 되시면 지상으로 나와서 평지 걷는 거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속에서 걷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에요. 물살을 가르면서 건, 걷다 보면 근육이 또 생기게 돼요. 그렇게 하신 다음에는 지상에 나와서 걸으시는데 절대 무게가 실리면 안 돼요, 할머니. 그래서 가방 메고 걷지 마시고요. 물병 같은 거 들고 걷지 마시고요. 그냥 맨손으로 가벼운 몸 상태로 바른 자세로 걷는 거를 꾸준히 해보세요. 평지를. 경사 없는 곳을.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평지쯤 걷는 거는 나한테 쉬운 죽 먹기야 라는 판단이 드시잖아요. 그러면 그때부터 강도를 조금씩 높일 거를 권해드렸습니다. 그랬더니 할머님이 알았다고 해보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 얼마간 시간이 지난 후에 저희하고 연속 상담으로 이 차 상담 해보니까 할머니가 열심히 걷는 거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할머니, 이제 걷는 거는 어렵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아니, 이제 걷는 거는 안 힘들어요. 그리고 걷다 보면 이렇게 풍경이라든가 맞은편에서 오는 사람들도 구경하고 구경거리가 많더라고요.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걷는 거에 어느 정도 조금 적응이 되셨다라든가 좀 재미를 붙이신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할머니, 이제 걷는 게 되셨으면 조금은 더 이렇게 뭐랄까 강도라든가 리듬을 타면서 걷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권해드린 게, 할머니, 그 복지관이나 아니면 주민센터에서도 요새 많이 하고 있는데 어르신이 상당히 좋아하시는, 어르신들이 주로 하시는 댄스가 있어요. 할머니, 그 댄스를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했더니 댄스요? 나 같은 몸치도 할 수 있어요? 라고 물어보셔서 할 수 있어요, 할머니. 막 이렇게 유연성 없는 분들이 하셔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댄스 있습니다. 아, 라인 댄스. 제가 얼마 전에 주민센터를 갔더니 할머니들이 라인 댄스를 하고 계셨어요. 근데 이 할머니들이 제가 참 인상 깊게 봤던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게 느껴졌냐면 다 할머니들이신데요. 아침에 손주들 유치원차 태워보내고 초등학교 정문에 들여보내고 그리고 막 달려오신대요, 주민센터로. 그리고 나서 라인 댄스를 하신대요. 얼만큼 하세요? 그랬더니 두 시간 하신답니다. 두 시간 동안 한 음악에 맞춰서, 그러니까 음악 정하고 그 곡에 따른 어, 동작들이 정해져 있는 게 있어요. 작품처럼. 그럼 그걸 가지고 열심히 연습들을 하세요. 두 시간 동안 하시고, 그리고는 쏜살같이 또 집으로 가신대요. 그래서 왜 이렇게 급하게 가세요? 그랬더니 아니, 손주 받아야 돼요. 유치원 갔다 오는 애들. 그래서 제가 막 웃었는데, 그렇게 하신 할머니들이 연말이 됐을 때 일 년 동안 배운 작품들에 대해서 어, 발표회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만족도가 상당히 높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걷기 운동은 운동의 요소가 참 강하다고 하면 라인 댄스나 뭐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요, 운동의 효과도 볼 수 있고요. 댄스를 하니까 뭔가 춤을 추면서 흥겨움도 있을 수 있고, 또 음악에 맞춰서 하니까 새로운 음악을 또 익히시기도 하고, 더 좋은 거는 이렇게 멤버십을 느끼게 된다는 거. 서로 서로 챙겨주는 거, 그런 것들을 느끼실 수가 있어서 누가 왜 안 왔어? 전화해봐. 어, 내가 안 나가고 있으면, 몸이 아파서 조금 못 나가고 있으면 어, 형님 왜 안 나와요? 하고 안부 전화가 걸려오고 하니까 어르신들이 상당히 좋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발표회를 할 때는 반짝반짝한 복장으로 같이 이렇게 막 붙이고 만들고 해서 입고 하시니까 그런 즐거움도 있는 것 같아요. 마치 우리 어릴 때 학교 다닐 때 학예회 준비하는 그런 즐거움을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어르신께 어, 그 이후에는 라인 댄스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외에도 어르신들이 하시면 좋을 만한 하체에 좋은 운동들 많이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 번은 걷기예요. 일 번은 걷기고, 그 다음에 지금 이 어르신은 겁이 좀 이제 많이 있으셔서 제가 권해드리진 않았는데 하실 수 있으면 자전거 타는 거, 그런 것들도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어르신처럼 뭐 그런 거 나는 무서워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권해드린 라인 댄스도 좋지만요, 물속에서 하시는 아쿠아로빅 또한 재밌습니다. 아쿠아로빅도 물속에서 한다 뿐이지 음악을 틀어놓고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음악에 맞춰서 흥겹게 율동을 하시는데 팔을 한번 뻗어도요, 물속에서 뻗는 거는 훨씬 더 힘겹습니다. 그래서 운동의 효과도 상당히 크다고 하니까 그런 아쿠아로빅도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했고요. 그 외에 꾸준히 하시면 좋은 운동으로는 수영도 제가 권해드린 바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어르신 생각해 볼 때, 아, 어르신이 나의 약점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약점을 최대한 커버하기 위해서 저렇게 많이 노력을 하시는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또 하나는 어르신이 아까 질문하실 때 이런 질문하셨어요. 선생님, 아, 나 그 병원 계속 다녀도 낫는 것 같지도 않고 병원 한번 바꿔볼까요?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저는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선생님들마다 주요하게 보는 그 주요 관점들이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관점이 다르면은요, 치료 방법도 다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또 병원을 바꾸면 할머니가 왠지 또 다른 새로운 기대감을 갖게 되잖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병원을 바꿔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어르신, 그 병원 바꿔보시고 싶다고 하셨는데 그것도 괜찮은 방법 같아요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저한테 정형외과 좀 소개해달라고 말씀을 하셔서 <laughs> 저희 집하고 할머니 집 너무 멀기 때문에 소개해드리기는 어렵고 집 근처에 병원 다니실 때는 집에서 제일 가까운 곳이 좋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노년기가 되면 우리가 친구 삼아야 될 게 몇 개 있거든요. 일단 운동은 친구로 생각하셔야 돼요. 두 번째는 병원도 친구로 생각하셔야 돼요. 어. 우리 친구 만날 때 즐겁잖아요. 그러니까 운동하러 나갈 때, 아, 이거 힘들어 죽겠는데 또 이거 하러 나가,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고, 아, 추워 죽겠는데 이거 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백 번 망설이지 마시고 친구 만나러 나가는 거다 생각하시고, 어, 즐겁게 즐거운 마음으로 나가시면 좋겠어요. 또 하나는 병원에 가시는 일이 그렇게 싫지요. 근데 병원에 들어서실 때 우리 친구 만나면 반갑잖아요. 인상이 얼굴이 확 펴지지 않는다 해도 병원문 들어서실 때 반갑다 친구야, 어, 이렇게 속으로 한마디 하시고 병원 들어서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에요. 노년기에는 어쩔 수 없어요.
나이 들어가시면서 몸이 조금씩 조금씩 아파지거나 뭔가가 하나씩 고장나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너무 슬프다. 내가 이런 상황이 됐으니 나도 늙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우울해하시지 말고요. 제 생각에는 우리가 그렇게 얘기해요. 사람이 어떤 학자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사람은요, 마흔 살까지 살도록 만들어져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학자도 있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마흔 살이 넘어가면 뭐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이렇게 사시면서 나이 들어가는 내 몸, 조금씩 조금씩 약해지는 내 몸을 달래면서 내가 달래줘야죠. 내 몸도 나를 믿고 살잖아요. 그러니까 내 몸을 내가 너무 혹사하지도 말고 내 몸을 너무 지나치게 아끼지도 말고 친구도 만나게 해주고 운동이나 병원 친구도 만나게 해주고 또 내 몸한테 맛있는 것도 사주고 이렇게 해서 영양관리도 잘하시고 또 운동해서 신체관리도 건강관리도 잘하시고 이렇게 노후를 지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에요. 조금 더 욕심을 보탠다고 하면은 지금 운동하고 병원을 친구 삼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 친구를 삼을 때 진짜 친구랑 함께 하시는 것도 좋아요. 특히 운동 경우는요. 운동, 걷기 운동할 때 혼자 하시면 의지가 약해지실 수 있거든요. 친구랑 약속하시는 거예요. 야, 우리 매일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어디를 좀 같이 걷자. 이렇게 약속을 하시면 진짜 친구와 함께 운동이라는 친구를 즐기실 수 있으니까 훨씬 더 즐거운 마음으로 하실 수 있고 또 자칫 약해질 수 있는 나의 의지를 진짜 친구가 꽉 잡아줄 수 있어서 좋을 것 같고요. 또 두 분이서 운동을 하고 나서 맛집에 가서 맛있는 거를 드시면 영양관리까지 우리가 챙길 수가 있으니까 일석삼조의 역할을 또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사례에서는 할머니가 무릎이 아파요 라고 저희하고 상담을 하셨지만 사실은 무릎 아픈 거를 고쳐달라는 얘기가 아니었고 무릎이 아프니까 마음이 너무 울적해집니다. 어, 아무리 치료를 해도 낫지가 않으니까 마음이 너무 씁쓸합니다. 이런 상담을 해오셨던 분이어서 어떻게 하면 이 어르신의 기분을 조금 띄워드릴 수 있고 치료를 받는 것과 운동을 하는 거에 대해서 동기부여를 해드릴 수 있을지 그 부분에 대한 고민을 한참을 했던 사례였습니다. 자, 어르신이 걷는 운동 열심히 하셔서 평지도 잘 걸으시고 그 다음에 무게 나가는 걸 이제 강도 있는 운동도 하셔서 근육도 많이 챙기시고요. 다리에 근육이 생기시면은요, 걸어가시다가 살짝 낙상을 할 일이 생겨도 중심을 바로 잡으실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겨울에는 눈도 오고 또 눈이 안 올 때라도 길이 살짝씩 얼어 있을 수 있어서 어르신들이 걷다가 낙상의 위험이 크실 수가 있는데요. 이럴 때에도 평소에 하체 운동 또 건강관리 챙겨, 챙기셔서 어, 위험으로부터 안전하게 자신을 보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번째 사례도 이렇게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에서 어르신이 농촌에 사시면서 외롭다고 하신 사례 말씀 나눠봤고요. 농촌에 사시면서 외로우신 어르신을 위해서는 컴퓨터도 배워보시도록 말씀드렸고, 또 저희 쪽에서는 야간에 전화를 걸어드려서 좀 외로움을 달래드리는 그런 프로그램도 연결해보겠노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두번째 사례에서는 할머님이 다리가 많이 불편하신 것 같은데 치료를 계속 받는 거에 대해서 의지가 많이 계속 계속 줄어드시는 것 같아서 조금 더 어, 동기부여를 해드리는 쪽으로 상담을 진행해 봤습니다. 오늘도 소소하게 어르신들 살아가시는 모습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